해가 좀 길어진 것 같아요, 확실히. 지금 다섯 시 오십 분인데 아직 훤합니다. 이번 주는 주 후반에 저기 태평양 쪽에 태풍이 하나 생기면서 필리핀 북쪽으로 해가 또 작년 연말부터 그랬죠. 작년 하반기부터 태풍 코스가 거의 뭐 일정해요. 필리핀 저 북부에, 북부 쪽 가까, 중, 필리핀 마닐라 정도 위도에서 생겨가지고 생기기 시작해가지고 뭐 발달하면 태풍은 항상 고위도로 올라가니까 그 올라가면서 이제 필리핀 북쪽을 스치면서 대만 쪽으로 가든 어 거기서 뭐 좀 더 꺾어가지고 뭐 저번 U자로 내려오기도 하고요. 여튼 뭐, 예, 후반은 비가 좀 오는 걸로 그렇게 지금 돼 있는데 오늘은 소나기 한번 내리고 날씨 좋습니다. 예. 하늘에 저기 이 저기 저기 이상한 깃털 구름 같은 거 저거 끼면은 어, 그 비가 오더라고요. 다음에 곧 비가 오던데 <laughs> 그거는 이제 그냥 그 그렇더란 이야기고 <laughs> 어떻게 알겠습니까? 저희 안 가나 임마. 개판이다 임마. 개판. 니 말고도 임마 버글버글한다 지금. 버글버글. 아이 까불이 같은 게. 이건 또 암놈이네. 아, 저거 이 다, 이 암놈이 많으면은 좀 골치가 아파요. 이 새끼를 낳아가지고 새끼 낳았는데 뭐 밥 안 주고 할 수가 있습니까? 아무리 길, 길게라고 해도. 그 데리고 와갖고 새끼 낳고 이러면은 아유 머리 아프더라고요. 아, 또 우리 목공장에는 일은 계속 그래 한 개씩 한 개씩 계속 들어오고 있고 뭐 다행, 다행이죠. 근데 지금 우리 목수 팀장급으로 해가 두 명을 고용을 했는데 한 명은 잘하고 있어요. 어, 자기 직접 제작도 하면서 뭐 그러니까 의견 교환도 활발하고, 제가 힙합, 힙합 가이라고 부르는데 <laughs> 머리 꽁지머리 해가지고 <laughs> 그 유쾌한 친구입니다. 말도, 말도 잘하고. <laughs> 근데 다른 한 명은 좀 얌전하게 생긴 친구인데 우리 처갓집이 있는 그쪽 북쪽에서 그래 내려왔는데 뭐 얌, 얌전하고 착하게 생겼는데 그거하고 또 일은, 일하는 거는 또 아니더라고요. 일은 지금 필요한 게 손이 빠른 어, 목공 톱날에 짝짝 밀어가지고 그러니까 좀, 어, 시원시원하게 일할 그런 사람을 찾는데 좀 일하는 게 좀, 좀 시부적합니다. 우리 그 흰개 삼총사네요. 암놈. 이름이 피넛이죠. 우리 피넛은 다 좋은데 한 번씩 이 저를 봐도 확 짖습니다. 그 밤에 눈이 안 좋은 것 같더라고. 이게 이제, 이제 한 살인데 새끼 때부터 저를 봤죠. 근데도 <laughs> 밤에 보면 짖어요, 일단. <laughs> 그리고 우리 새끼, 일 세대 새끼, 어, 캔디. 궁디에 뭐 바, 바르고 다닌가 모르겠어요. 저 궁디에 시뻘건 거 저거, 아유. 목욕시키면 하루면은 개판됩니다. 하고, 제, 저희 베스트 프렌드, 스노우볼. 요라 스노우, 마, 아, 독일군, 이 새끼, 저, 응? 눈빛 항상 으스름직하게 가지고, 이 새끼, 응? 이 독일군 스노우, 어? 곱슬머리, 씨, 어? 이거 한 명, 한 놈, 한, 한 마리 이거, 이거, 저 머리 만지면은 막 다 와갖고 니도 만져줘 달라, 나도 만져 달라. 새끼가 지금, 새끼가 엄청 폭풍 성장을 해갖고 엄청 컸어요. 다 좋은데, 이게, 어이, 안 돼. 다 좋은데, 낮에, 아, 전, 이, 우리 일하는 사람만 보면 짖어, 이게. 사무실 직원들 보고는 안 하는데, 일하는 아들만 보면 막 짖어 싸갖고, 일하는 아들이 기겁을, 기겁을 하고, <laughs> 오늘도, 오늘 보니까 아침에 입에, 입, 입, 입마개를 채워놨는데, <laughs> 어, 아마 휴일에 무슨 일이 좀 있었던 모양이에요. 그래, 입마개를 채워놨더라고. 그 입마개 채워놨는데, 그 상태에서 그 우리 사무실에 조명이, 이 불이 좀 나간 게 있어갖고, 그 조명 간다고 우리 전기 일하는 작업자가 와, 와 들어온 거예요. <laughs> 저기 냈다 덤비니까 <laughs> 아, 겁을 내갖고, 씨. <laughs> 사무실 안에 뺑뺑 돌, 돌고 숨고, 아이고, 내가, 씨. 내가 그랬죠. 어? 이, 개보다 사람이 우선이니까. <laughs> 어, 물라고 덤비면은, 어, 한 대 주차라 차뿌라 했어요. <laughs> 왜냐면 저는 사람은 사람이고 동물은 동물 아닙니까? 뭐 아무리 그거 해도 그 개가 그래 사람을 물고 이러면 안 되죠. 그랬, 그래가지고 그랬는데도 아이고 이 친구들 착해 놓으니까 그래는 안 하고 여튼 어, <laughs> 그래가지고 <laughs> 아까 옆에 보는데 얼마나 웃기던지. 아, 제가 원래 옆에 있어서 말렸을 건데 옆 사무실에서 그랬어요.
하, 그러고 뭐 다른 거? 다른 일들은 뭐 별일이 없네요. 그 오늘 또 뭐 중국 쪽하고, 어우, 이놈들, 으, 내가 지금 너희들 때문에 죽겠다. 웬 놈은 뭔 놈은 짐승들을 내가 짐승복은 엄청나게 많아요. 그게 낑낑낑낑낑낑낑낑. 니는 어쩌다 기도왔어 임마. 들어가 이 새끼야. 으. 응? 어이구, 이거는 이놈 새끼 벌벌벌 기다니네. 이건 뭐 이런 게 다 있노? 요라 임마. 어휴, 물 다 퍼질러 놓고. 야, 너희들 너가 아빠 닮아갖고 그거 해야 될 게 순해야 될 게 인데 너희 엄마 닮으면 너희 엄마는 막 아무나 보면 막, 어? 달라들어 사갖고 큰일이에요, 큰일. 이거 어디 갔노? 여튼 제가 보기만 오늘 고양이도 여섯 마리에, 아유, 내가 진짜 저것들 다 어째 처리할까 진짜 맨날 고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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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민. 아유, 돈 잘 벌어야 돼. <laughs> 아유, 네. 여튼 그 오늘도 컴퓨터에 앉아가지고 중국 쪽에 합판 한 컨테이너 더 주문하고, 계속 시 조금만 가지고 합판 가지고 장사하려고 했는데 그게 여튼 뭐 잘 그래 생각대로 안 되네요. 계속 가져온 수밖에 없어. 이게 치킨 게임이 돼가지고 물량이 없으면은 어, 사람, 아무리 손님들은 구색 많은데 좋아하잖아요. 구색 없는 것보다 구색이 많아야 되고, 구색을 이제 맞추려 하다 보니까 계속 갖고 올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도 좀 팔리고 있으니까 그게 다행인 거고. 오랜만에 그래, 약, 애들이, 저, 우리 저기 지금 농구하는 쟤들은 우리 그 직원 애들입니다. 여기 사, 저 뒤에 직원 숙소에 애들도 데려오고 저 밖에도, 어, 그 있거든요. 예, 이 사람 사는 게 이래야지 안 좋습니까? 그동안은 농구를 안 하더만 이제 저 농구공 사줬는데 농구공 그때 또 잊어버린 뭐, 잊어버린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. 그 여튼 중국에 합판도 주문하고 또 뭐 요새 유행한다는, 좀 이따 밥 맛있는 거 해줄게. 기다려봐. 어? 맛있는 거 해줄게. <laughs> 저래 참 순해 보이는데 왜 <laughs> 미친 개로 변신하는지 내가 이해가 안 가.
눈이 안 좋은 것 같아, 눈이. 그 요새 유행하는, 어, 유행하는 뭐야, 어, 그 유리문짝 싱크 옷장, 이것도 중국에, 중국이 그 자재 주문, 샘플 주문을 하고, 뭐 아무튼 뭐 그래가 뭐 월요일날 바빴습니다. 바쁜 게 좋죠. 음. 좋고, 나머지는 이제 저녁밥 먹고, 저녁밥 먹고 또 하루를 또 월요일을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 있으면은 심심한 것도 사실이에요. 그래서 요즘은 전에는 안 그랬는데 한국 가고 싶다는, 자주 좀 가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굴뚝 같습니다. 그래 올해까지만 하여튼 참고 딱 지금 가지고 새로 시작한 게 없으면 되는데 새로 시작한 것 때문에 안 되는데 딱 그거 틀만 잡히면은 내년부터는 사 개월에 한 번씩 무조건 한국 가가지고 맛난 것도 먹고 회도 먹고, 어? 회도 먹고 해산물도 먹고 많이 먹는 거야. 어? 오케이? <laughs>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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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여기 있을 거야. 어? 뭐 좀 달라고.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얘 뭐 좀 줘야 될 것 같아요. 그, 맞지? 애 키운다고 힘들잖아. 음. 또 올리도록 할게요.